이렇게 해서 그 도시가 바뀌어가고 주민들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주민들이 구청 직원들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면 이제 그 공무원들이 어떤 그 명예로 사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자부심. 이게 공직을 맡고 있다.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한다. 이런 자부심을 주민들께서 알아줬을 때 예, 이게 훨씬 더 동력으로 되더라고요. 에너지가 돼서 성동구청은 다르다. 성동구청 직원들은 다르다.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.
음,
국민들께서. 그러면 이제 그걸 듣고 공무원들이 굉장히 이제 그 피드백을 듣고 만족감이 생겨서 오히려 이게 이제 에너지가 돼가지고 직원들이 요즘은 제가 뭐 안 해도 그냥 더 잘하세요.
예. 어허.
예.
말씀 듣는 순간 찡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런 건 우리가 꼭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.
아, 예. 그건 확인하셔도 됩니다. <laughs>